자, 오십삼 번. 자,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평면의 방정식을 찾으래지. 자, 같은 거리에 있는 평면은 얘는 어떤 평면이냐면 두 점 사이에 있는 평면이야. 왜냐면 어떤 점이 있고 어떤 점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어, x, y, z가 적당히 이 점으로, 점에 있다라고 쳤을 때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서로 같은 애들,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같은 애들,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같은 애들을 모아놓은 애들의 집합은 정확하게 두 점 사이에 존재하는 이러한 평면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이 평면 위에 있는 어떤 점을 잡더라도 항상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일정하게 돼. 그래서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놓여져 있는 평면은 두 점 사이에 있는 평면이라는 거지. 그러면 이렇게 이제 상황을 이해하고 나면 문제가 어떤 식으로 풀리게 되냐면, 저 평면이 정말로 두 점 사이에 있다면 얘가 지금 이, 마이너스 일, 일이고 얘가 삼, 일, 오잖아. 그러면 두 점의 중점이라고 하는 것을 계산을 했을 때 두 점의 중점이 평면 위의 점이어야 돼. 그러면 중점 계산을 해보면 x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고 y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고 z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고 얘가 평면 위의 점이 되는 거고, 그리고 너네들이 이 점과 점을 이어서 각각 시점과 종점으로 하는 요런 벡터를 만든다면 그 벡터의 정체는 내가 어, 만약에 얘가 시점이고 얘가 종점이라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 정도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요 벡터는 정확하게 무슨 벡터랑 같은 거냐면 평면의 법선 벡터랑 같은 거야. 근데 마이너스가 좀 걸리적거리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법선 벡터는 일, 이, 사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지. 그러면 지나는 점과 법선 벡터를 둘 다 알았기 때문에 평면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면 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사제트는 이분의 오 더하기 십이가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이십구가 되는데, 얘네들 양변을 이를 곱해주면서 이엑스 더하기 사와이 더하기 팔제트는 이십구가 될 거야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인 거지.